업비트에서 2022년 3월 25일 트래블룰이 시행됩니다. 트래블룰이 뭐냐? 자금 세탁과 테러 자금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돈이 송금될 때 일정 금액 이상이면 신원인증을 하는 것입니다. 신원인증은 어떻게 하냐? 신분증이나 전화번호나 주소로 인증을 하겠죠. 현재까지 지금 트래블룰에 대해서 국내에서 명확한 가이드라인은 없습니다. 현금으로 자금 세탁을 하잖아요. 일정 금액 이상 은행에서 자금 소명을 하는데 암호화폐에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KYC 인증이라고도 하는데요. Know Your Customer이라고 해서 고객이 누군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트래블룰은 현재 문제점이 많습니다. 거래소와 거래소 간의 거래는 되지만 개인 지갑으로 거래가 안 됩니다. 메타마스크나 코인을 전송할 때 제한사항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minting을 할 때 카이카스나 메타마스크로 해야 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가장 문제는 내 코인을 내 개인 지갑으로 못 보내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트래블룰이 업비트에서 3월 25일날 시행이 돼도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빗썸이나 코인원 같은 거래소에서 바이낸스 같은 해외 거래소로 보내서 다시 개인 가상지갑으로 코인을 발송하면 됩니다. 우선 업비트에서 시행하는 트래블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정 금융거래 정보의 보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개정안에 따른 트래블룰을 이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3월 25일 금요일 00시 이후 안전한 입출금 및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트래블룰 정책에 따라 디지털 자산 입출금 방식이 변경됩니다. 트래블룰 이용에 따른 입출금 진행 방식 변경 예정. 채택된 트래블룰 솔루션을 통해 검증되었거나 별도의 조치를 통해 확인된 가상자산 사업자를 대상으로 입출금 지원 예정이라고 합니다. 입출금 가능 거래소는 시행 초기 국내 일부 거래소를 시작으로 향후 해외 거래소까지 확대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별도 공지를 통해 추가 안내하겠다고 합니다. 입출금 가능 거래소는 국내 거래소밖에 안 된다는 내용이에요. 일단 NFT를 하려면 빗썸이나 코인원 같은 데는 이미 해외 거래소까지 확대가 됐기 때문에 그쪽에서 진행을 해야겠죠. 금액 기준은 이제 100만원 이상 디지털 자산 출금 시 그 이하는 가상지갑으로 상관없이 발송이 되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픈 API를 통한 디지털 자산 출금 제한 및 바로 출금 기능 일부 제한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픈 API 출금에 대한 트래블룰 솔루션 적용까지 해당 기능을 활용한 디지털 자산 출금 제한 및 업비트, 인도네시아, 싱가포르에 대한 바로 출금 기능 제한 예정입니다. 진짜 이거 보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정부나 금융당국에서 좀 더 고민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솔루션을 체계적으로 만들었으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너무 한 방향으로만 치우친 정책이라고 생각이 들고 만족하는 견고한 금융정책이 만들어지길 바라며 이 트래블룰에 대한 대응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업비트 트래블룰에 대한 대응책은 빗썸에서 해외 거래소 계좌를 인증하면 됩니다. 즉 빗썸으로 원화를 보내고 빗썸에서 해외 거래소 계좌를 인증하고 그 해외 거래소로 빗썸에서 트론이나 이오스를 사서 해외 거래소로 보내고 그 바이낸스 같은 해외 거래소에서 다시 내 메타마스크나 클레이튼 지갑으로 코인을 발송해서 minting을 진행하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낸스 거래소로 이동해서 진행하면 됩니다. 바이낸스에 들어갑니다. 바이낸스에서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주민등록 뒷번호와 발급일자를 가린 신분증이 필요합니다. 그게 준비되시면 개인정보 탭에 마우스를 갖다 대고 여기서 시크릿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인증한 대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가 나옵니다. 이게 보이게끔 해서 신분증과 주소창과 사진을 찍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름이나 이메일이나 핸드폰 주소 중에 하나만 인증이 되면 되니까 저는 전화번호와 이메일을 인증하겠습니다. 주소창과 전화번호나 이메일이 보이게 해서 사진을 찍습니다. 여기서 모니터 위에 신분증을 올려놓고 사진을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소창이 보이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후에 트론 주소를 등록하겠습니다. 개인정보에서 대시보드를 들어갑니다. Deposit을 들어갑니다. 등록할 코인을 검색해 줍니다. 트론이니까 TRX입니다. TRX를 검색해서 클릭하고 여기 TRX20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Get Address 클릭. 주소가 떴죠? 복사해 줍니다. 이 화면을 사진을 찍습니다. 이 트론 주소가 나오게끔 하고 위에 주소 표시줄이 뜨게끔 해서 신분증과 또 사진을 찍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위에 주소창과 트론 주소와 신분증이 보이게끔 사진을 찍습니다. 그리고 빗썸으로 들어갑니다. 지갑관리 눌러주시고 출금 주소 관리 클릭합니다. 출금 주소 등록. 출금하실 가상자산을 트론 선택해주세요. 트론 치겠습니다. 지갑 주소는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트론 지갑 주소를 여기다 붙여넣기로 합니다. 정상 주소가 뜨죠? 그리고 주소 별칭은 본인이 알기 쉽게 입력해줍니다. 자, 저는 바이낸스 트론으로 하겠습니다. 출금 거래소를 선택합니다. 바이낸스라고 치면 됩니다. 받는 분 본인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여기까지 했으면 아까 준비한 두 가지 이미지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네, 두 가지 이미지를 업로드 했습니다. 다음, 여기 보시면 아래 내용을 모두 포함시켜 달라고 하거든요. 주민등록 뒷자리랑 발급일을 가려야 됩니다. 주의사항을 보시면 빗썸 계정과 동일한 본인 식별정보, 성명 또는 이메일, 휴대폰 번호 중 하나가 포함이 된 화면이어야 됩니다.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외국인등록증, 여권만 사용 가능합니다. 여권은 법인만 가능합니다. 신분증의 주민번호 뒤 7자리와 발급일자를 가려서 촬영해야 됩니다. 자, 다 체크하시고 이 부분에 맞게 촬영이 되셨으면 사진 두 개를 업로드하면 됩니다. 다음 작성자 성명 입력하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제출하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출금 지갑 주소 정보가 등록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지갑 관리에서 출금 주소 관리 가면 심사 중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완료가 되면 심사 완료가 되겠죠. 이러면 정상적으로 신청이 된 겁니다. 이 심사 결과는 카톡으로 오니까 기다렸다가 수정사항이 있으면 확인해서 반영하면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해보니까 실패도 많고 저도 처음에 시도했을 때 실패가 많았었는데 구독자분이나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어려운 분이 계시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덕이었습니다.